당신이 모르면 손흥민으로 넘어가세요. 그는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공은 어떻게 전달되든 압박을 받아야 합니다. 모든 것은 그의 발끝에서 시작됩니다. 마지막 경기는 토트넘의 승리로 이끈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손흥민에게 패스를 주는 것이 항상 최선의 선택입니다. 최근 토트넘 선수의 인터뷰가 영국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그것은 오늘날 축구 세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은 라드리고 벤탄커입니다. 그는 남미 출신의 선수입니다. 미드필더 영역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이전 시즌에 팔 개월 동안 부상으로 경기를 쉬었고 벤탄쿠르가 오랜만에 복귀한 것입니다. 최근에 토트넘은 인터뷰를 통해 그의 전략적 생각을 표명했습니다. 그는 특히 손흥민이 현재보다 더 활발해졌다고 언급했습니다. 공격 기회를 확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벤탄쿠르의 의견으로는 그의 움직임이 과거 풀럼의 전 선수 손흥민의 움직임과 일치한다고 합니다. 자신을 상황에 던져보려고 노력했고 미드필더 제임즈에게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것은 메디선에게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벤탄쿠르의 인터뷰 전체가 전 세계 축구 팬들의 반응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더 많은 정보는 빠른 뉴스에서 확인해보세요. 최근 크리스텔 팰리스와 엔피피 경기에서 벤탄쿠르는 후반 구십 분에 교체로 나왔습니다. 다행히도 공사는 원활하게 진행되었으며 실수는 없었습니다. 나는 이긴 것처럼 행동했지만 그것은 짧았습니다. 그 게임이 끝날 때까지 그의 긴장이 계속 높아지고 경기 후에 더 빛을 발했습니다. 뒤에 있는 경기장은 놀라운 축제입니다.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으로 화장. 벤탄쿠르에 대한 복귀를 축하하는 특별한 축제였습니다. 이전에는 먼 지방 팬들이 벤탄쿠르의 열렬한 팬이었습니다. 모든 팀을 응원하고 경기장을 떠났습니다. 즉시 떠나지 말고 얼마나 머물겠습니다. 한편 부상 회복 중인 벤탄큐르는 다시 돌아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카글로과 강한 열망. 저는 감독을 만나러 갔고 문을 두드리기를 계속했습니다. 그는 다시 돌아오고 움직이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영국 축구계에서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관련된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벤탄큐르가 실제로 이것들을 언급했다는 것입니다. 인터뷰를 통해 명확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먼저 벤탄큐르는 이 시즌의 토트넘 경기를 본다는 것은 당신의 상태가 경기에 나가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더 이상 견딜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는 지면에 서 있다면 그는 팀에 더 도움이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그것을 생각할 때 실망감을 느낍니다. 그것은 밝혀졌고 벤탄큐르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토트넘의 이번 시즌의 변화에 대한 의견, 팀의 주장이 손흥민이라는 것입니다. 리더십이 선수에게 큰 영향을 미치며 모든 것이 변화했다고 강조합니다. 모든 것이 팀의 연대와 승리를 원하는 의지라고 말합니다.
그 변화의 배경은 손흥민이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손흥민이 경기 내외에서 리더십을 표현한다고 강조하며 그것이 다른 선수에게 큰 영향을 미친다고 말합니다. 벤탄큐르는 덧붙여서 말합니다. 감독이 지적한 대로 팀의 공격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향상의 여지가 있어야 합니다. 그들은 비슷하다고 말하지만 손흥민은 현재 더 많이 공격합니다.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가끔 실제 상황에서 결정이 내려집니다. 눈이 멀어버린 경우, 네, 그런 경우마다 나는 본능적으로 공을 차렸습니다. 손흥민이라면 언제든지 제 앞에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이전에 없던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공이 어떻게 전달되든지 압력을 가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의 발가락을 피하고 있습니다. 모든 경기가 토트넘에 의해 시작됩니다. 그는 손흥민에게 모든 것이 승리를 향해 향하고 있음을 말했습니다. 최선의 선택임을 강조했습니다. 벤탄큐르와 동료팀의 인터뷰에서 전 세계 축구 팬들과 소셜미디어에서의 반응, 경기 후 그것이 변형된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들의 주요 관심사 중 하나는 손흥민입니다. 페널티 킥 없이 대회에서 최고의 득점 선수, 그것은 실제로 놀랍습니다. 그는 토트넘과 맨시티에 대한 감명도 받았습니다. 리버풀 분명한 플레이메이커입니다. 그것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가능한지 궁금해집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여전히 미친 듯이 골을 넣습니다. 그것이 실제로 존재한다면 벤탄큐르의 말이 맞을 것입니다. 손흥민은 더 많은 공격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그것을 골로 변환할 것입니다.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와 같은 팀에서 뛰고 있다면, 내가 달린다면 지금보다 더 많은 득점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벤탄큐르의 반응은 그럴 수 있다고 말합니다. 크리스 먼저 레스터 시티에서 뛴 마디슨은 이런 상태를 어떻게 견뎌야 하는지 이해하지 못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의 이야기를 들을 때 정말 싫어했다고 말합니다. 손흥민의 기대 득점 가치는 영 점 육삼으로 매우 높습니다. 반면 메디슨의 예상 점수는 영 점 이입니다. 지금 그것은 멈춰 있지만 그는 여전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비난을 받고 한 번 더 벤탄큐르의 주장이 이 사안을 더 강조했습니다. 토트넘 팬은 벤탄큐르가 공식적으로 게시하고 메디슨을 억지로, 그 대신 메디슨은 현재 더 잘 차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노력은 줄여야 합니다. 그는 그것이 사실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메디슨은 레스터 시티에서 뛴 바로 그것, 팀이 강등되었습니다. 그러나 올 시즌 토트넘으로 옮긴 후 그는 프리미어 리그의 최고 선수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에 대한 영국의 반응, 경기의 분석에서 언급됐습니다. 이것에 따르면 손흥민의 경기 관리 방식, 특히 뛰어난 능력에 대한 평가가 있습니다. 특정 부분에서 손흥민, 빠르게 움직이고 똑똑하게 공을 풀어낸다고 강조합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메디슨과 같은 선수들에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그것이 강조되었습니다. 애슬레틱과 리엄 사어의 전술 분석을 통해 토트넘 대 리버풀 경기를 예로 들어 손흥민은 강력한 압박과 리버풀의 우월한 능력을 무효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말합니다. 손흥민은 경기에서 경쟁자로서 강조되었습니다. 수비수들을 데려오다 토트넘 중장거리 미드필더들에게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메디슨, 리차어리슨이 정확한 패스를 제공합니다. 토트넘은 결정골의 기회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것이 포착되었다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영국에서는 인기 있는 축구 분석가와 미디어가 다르지 않습니다. 레스터시티에서 메디슨을 섭외하기 전에는 손흥민과 함께 경기하는 것을 훨씬 더 즐겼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이전에 레스터 시티에서 뛴 때와 달리 자유시간이 많아지고 이것이 그의